네, 이번에 출시된 갤럭시 버즈3 시리즈는 갤럭시 AI가 탑재됐는데요. 디자인적으로 많은 부분이 변경되기도 했습니다. 얼핏 보기에는 뭐 예쁘긴 한데 출시 직후 품질 저하 이슈가 너무 많다고 논란이 많이 됐죠. 그래서 버즈3를 10개 사놓고 불량률을 조사하는 영상들도 많이 나왔는데요.
내부 사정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갤럭시 AI가 들어갔고 디자인이 변경되고 또 초고음질 UHQ 기능 등 새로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추가됐는데 좀 그 과정에서 QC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결국 삼성전자도 지난 7월 19일에 공식 출시 날짜인 7월 24일까지 이제 모든 프로세서를 좀 꼼꼼히 점검해서 유사한 일이 재발하지 않겠다 이런 공지사항도 올렸는데 사실 기존에 입고됐던 제품들도 교환되는 형태라서 좀 아직까지도 말이 많습니다.
공지사항을 두고도 또 말이 많았어요. 공식적인 뭐 정식 리콜이 아닌 대리점 교환 및 환불을 공식 삼성닷컴 사이트에만 올려놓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쉽게 접할 수 없을 뿐더러 대리점 재량이기 때문에 교환 환불을 받을 수 있는지도 좀 의문입니다.
네, 이번에도 삼성전자 대응이 좀 너무 아쉽네요.